는것들의 실상 이요, 보지 못하 는것들의증 거니 믿음 으로 모든 세 계가 하나 님의 말씀 으로 지어진 줄을우 리가 아나니 보이 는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 아된 것이 아니 니라 태초 에 말씀 이 계시 니라. 이 말씀 이 하나님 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은곧 하나님 이, 시 니라, 그가 태초 에 하나님 과 함께 계셨 고, 만물 이 그로 말미암 아 지은 바되었 으니, 지은 것이, 하 나도, 그가 없이 는된 것이 없 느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매, 빛이 있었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물치 드러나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무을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칭하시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풀과 심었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시가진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 하심에 그대로 되었다. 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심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 이 이르시 되 하늘 의궁창에 광명체 들이 있어낮과밤을 나뉘 게 하고, 그것 들로징 조와 계 절과 날과해를 이루 게 하라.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하나 땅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고기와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다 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심했는 모든 채소와 씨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이룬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여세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 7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 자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육축이나 내 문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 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